2025년 10월 4일 뉴스 속보입니다.
노벨상 선정위원회는 2025년 노벨 생리의학상
대한민국에서 과학 분야 노벨상 수상자가 탄생했습니다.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의 신장비 박사와 미국 뇌과학연구소 뉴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의 신장비 박사와
노벨 생리의학상 공동수상자로 선정하고.
디스커버 박사는
저희 연구팀이 찾아낸 인체 내 생리신호 통신체계는 신경계와는 다른 것으로 정신과적 치료나 통증 조절에 신기원을 열게 된 것이죠. 미국 뇌과학 연구소팀은 생리신호 통신을 추적하고 저희 팀은 그 현상을 관측할 수 있는 영상 장비와 분석 기술을 개발하면서 장기간의 글로벌 융합 연구를 성공적으로 완수한 것입니다.
이번 수상을 시작으로 우리나라에서 노벨상 수상자가 계속 배출되기를 기대합니다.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은 세계적인 첨단 연구장비와 우수한 연구 인력을 기반으로 연구 지원과 공동연구를 수행하는 기초연구 플랫폼입니다. 대덕, 오창 본원과 전국 10개 지역센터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세계 수준의 분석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국가 연구장비 시설을 총괄 관리하고 분석과학기술 인력을 양성하는 등 기초연구 인프라의 효율적인 관리와 활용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은 국가과학기술 발전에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원자 단위까지 관찰할 수 있는 초고전압 투과 전자현미경, 극미량의 성분까지 찾아내는 초고분해능 질량 분석기, 단백질 분자 구조를 밝히는 고자기장 자기공명장치, 지구환경 분야 핵심 장비인 고분해능 2차 이온 질량 분석기, 질병 진단과 치료기술 연구 장비인 연구용 휴먼 MRI 장비 등 세계 수준의 인프라로 우수한 성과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신개념 장비를 기획하고 개발하여 기초연구 인프라를 강화하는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
슈퍼바이오 전자현미경과 in situ 나노물성 분석장치를 직접 기획 설치하고 초전도 ECR 이온원 장치, 초정밀 열영상 현미경 시스템 등 분석 연구 장비를 우리 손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상 분석 장비들을 한 곳에 모은 분자 이미징 센터의 설립 추진으로 향후 글로벌 융합 연구의 중심 역할을 수행하고자 합니다. 최고의 분석과학 기술을 기반으로 식중독을 일으키는 바이러스의 신속한 판별 기술, 뇌질환의 진단과 치료 기술, 첨단 신소재 기능 분석 기술, 환경방사능 모니터링 등 국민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연구 성과를 거두어가고 있습니다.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은 국가연구시설 장비의 총괄 관리기관으로서 연구장비 공동활용 정책과 제도를 지원하고 중소기업 맞춤형 기술 지원으로 창조경제 실현에 기여합니다. 또한 청소년들에게 다양한 과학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분석과학 인력과 장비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세계적인 연구기관들과의 협력 네트워크로 우리 과학기술의 지평을 넓혀가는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 도전하는 연구자들에게 지원을 아끼지 않는 열린 연구기관. 바로 이곳에서 세계 속의 과학기술 강국, 대한민국의 내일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기초연구의 튼튼한 플랫폼 위에서 우리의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노벨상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갑니다. 세계 일류, 열린 기초연구 인프라 기관 KBSI는 대한민국 과학기술의 미래입니다.